친구들 안녕. 벌써 6월이네요. 오늘 6월 말씀과 함께 손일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그럼 손니와 같이 해볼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선생님과 같이 해볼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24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다 같이 해볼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기드온과 300 용사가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사사기 7장 9절 말씀. 사사 기드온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미디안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기드온은 나팔을 힘껏 불었어요. 미디안이 우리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왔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무찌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드온의 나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군인들이 많이 모였어요. 모두 미디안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었어요. 웅성웅성 이스라엘 군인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많이 모이다니. 나는 어떻게 싸울지 걱정돼. 무서워. 아니야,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길 수 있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싸우러 나간다면 너희들은 너희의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하겠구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돌려보내도록 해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말했어요. 싸우는 것이 두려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세요. 그러자 많은 군인들이 돌아갔어요. 처음보다 훨씬 적은 수의 군인들만 남게 되었어요. 수근수근 군인들이 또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만 남았네. 괜찮을까? 아직도 사람들이 많으니까 문제 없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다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직도 군인들이 많다. 남은 자들을 물가로 데려가라. 너와 함께 전쟁에 나갈 사람을 알려줄 것이다. 물가. 물가로 내려간 군인들은 물을 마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누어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군인의 수를 세어 보았어요. 하나, 둘, 셋, 넷, 300명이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사람만 데리고 전쟁에 나가라. 기드온은 300명을 쳐다보며 걱정했어요. 저 멀리 모래 언덕에는 훨씬 많은 미디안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아, 네가 두려워하는구나. 그렇다면 부하와 함께 먼저 미디안 군인들이 있는 곳으로 가라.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네가 용기를 얻게 될 것이다. 기드온은 부하를 데리고 미디안의 군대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쫑긋쫑긋 기드온은 미디안 군인들이 나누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 미디안 군인이 말했어요. 내가 꿈을 꿨는데 글쎄 커다란 보리빵 한 덩어리가 대굴대굴 굴러오더니 천막이 무너져서 납작해지고 말았어. 이야기를 들은 다른 군인이 대답했어요.
에? 어떡해! 큰일이야! 우리가 전쟁에서 지려나 봐! 미디안 군인들은 하나님과 기드온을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은 용기가 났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기드온은 300용사에게로 돌아와 외쳤어요. 자, 이제 일어나 전쟁을 시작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드온은 300용사에게 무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그것은 나팔과 항아리 속에 든 횃불이었어요. 나팔과 항아리를 손에 든 300용사는 어리둥절했어요. 하지만 기드온은 담대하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나팔을 불면 여러분도 나팔을 불며 이렇게 외치세요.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모두 함께 나팔을 불었어요. 기드온과 300용사는 외쳤어요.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그리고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번쩍 횃불을 높이 들었어요. 미디안 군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으악, 무슨 일이야? 모두 허겁지겁 놀라 달아났어요. 심지어 자기들끼리 때리며 싸우기까지 했어요. 기드온과 300용사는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만세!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300용사가 승리하게 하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기드온과 300용사가 두려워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지요. 그리고 그 약속대로 승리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우리도 약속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